기병만 가도 끝나겠다. <clears throat> 카 정체현상. <laughs> 사레온 말레온. 여러분 추천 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좀. 들어오실 때 한 번씩 누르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좀 기분이 좋을 텐데. 야, 사려원의 포로가 벌써 154명이야. 어느새 이렇게 됐지? 펜도르 회색 궁병도 있네. 회색 궁병 넘어오나? 엘프아인 들어가야지. 엘프아인 신입으로 넣었습니다, 제가. 얘네들 좋아하겠구만. 피네아스 있네. 아, 포로사인이 없어요.
야, 식빵님 뭔 정지야. 뭐 제대로 알아놓고 저기 얘기를 해야지. 그거 식빵님이 스스로 끈 거예요. 중간에. 경고가 아니라 중간에 끈 거라고 그냥. 빰빰빰 빰빰빠바밤 빰빰빰. 내가 뭐 하려 그랬더라? 아, 그렇지. 기사 모아놔야지. 야, 빨간 추천 같은 소리 좀 하지 마라. 아, 참. 장난삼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군둘. 아, 여자를 어떻게 하지? 소나델은 솔직히 이쁜데, 그게 다잖아. 걔는 싸가지가 없단 말이야. 가서 보기나 해볼까? <clears throat> 윈드올룸? 아우, 진짜 약탈 좀 어떻게 안 되냐? 어? 야! 영주가 농부한테 털릴 기세인데? 농부 도와줘야지. 농부야, 이거 먹엉. 이제 너는 농부가 아니다. 갑부다, 갑부. 야, 안 꺼져? 너 이름 뭐라고? 에릭? 넌 죽었다. 에릭 원래 나랑 좀 친해야 되는데 이상하네.
시민혁명. 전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노도르가 포로를 한 1200 정도 데리고 있었는데 농부가 거기서 물려가지고 내가 도와줬어. 그래서 농부가 800명이 된 적이 있었어요. 800명. 내가 먹고 남은 거 먹었는데 800. 이름이 루발마을의 농부였지. 루발마을이었나? 얘 뭐더라. 11호. <laughs> 800짜리 농부 세상에. 근데 그 병력이 범상치가 않았어. 샤프슈터가 막 20명에 레이브슨 레인저도 있고. 아이씨, 상바시네 진짜. 버서커들아, 버서커들아, 까불지마. 뭐 발키리 아주 용감했어. 호우주의보. <laughs> 꿀픽은 뭐야? 화려한 전투병.
이거를 그 선술집에서 용병대를 고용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뭐 좀 체계적으로 좀 할 수 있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용병 캠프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가면은 용병을 이제 종류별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했으면은 솔직히 상술 캐릭이 좀 쓸만 했을 텐데. 초반에 돈 벌어가지고 그냥 히어로몬 가도 거금 주고 사고 이렇게. 맵 보는 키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누르시면 돼요. 시그룬 레드엑스. 나쁜 놈. 윈두홀룸. 윈두홀룸. 마련 부근에서 군단급 규모. 얘들아, 생선을 먹어라. 그치, 용병 마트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용병들이 종류별로 있는 거지. 어? 야, 마련 쳐들었다니까 여길 왜 와? 아, 저 멍청한 진짜. 지전 멍청하네. 아니, 마련 막으러 가면 되지 왜 일로 와, 이씨. 코이 풀렸다고 안 떴어? 111만원이야 지금 이제. 많이 모았네. 마련 수비하러 갈까나? 멜리 정찰대. 구스토브. 돛거 도와줄까? 돛거? 안녕 구스토브. 오토 해버리자. 자, 여기 포로 또 하나요. 두 나라의 영주 모두 다 잡으면은 볼만하겠다, 그죠? 큐브 매그너스? 우리 토요일인가? 클라리온의 경호원?
황랑신 처녀에 대해서 알려주시오, 소나델. <laughs> 그들이 말하길 레이디 소나델, 그녀는 승마와 사냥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아마 그녀는 남자였으면 하고 바랬을 겁니다. 누가 그녀와 결혼하더라도 꽉 잡혀 살게 될 거라고 말하고 싶군요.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미모로 널리 알려져 있다. 개소리하고 있네, 씨. 얼음 심장 군더께서, 예. 강한 여성 게타. 아, 그들이 말하길 레이디 게타는 가족에게 친절하고 부드러우며 헌신적인 가장 전통적인 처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그녀도 미모로 널리 알려져 있다. 낮이 밤이지 아까 걔는. 얘는 낮저 밤저.
Just take random
소나델은 최신 여성이야? 게타? 아, 이쁜데? 야, 게타 가자. 어? 신데렐라 만들어주자. 어? 게타 신데렐라. 소나델 얘는 안 돼. 얘는 지금 이거 봐. 이게 온실 속에 화초로 자라가지고 화초는 죽어야 돼.
Amongst the Singalians, we have no lords. We killed the last one over 100 years ago.
어, 무징네.
<laughs> 야, 2살 연상 헌신적이고 현모양처랑 살래? 동갑내기 싸가지 밤여우랑 살래? <laughs> 말하는 거 봐. 파수들아, 쓸데없는 고민하지 마라. 그럴 일은 우리한테 오지 않아. 어? 꿈을 꾸시나 이분들이? 이렇게 엄연히 게임이라고. 졸라 웃겨. <laughs> 2살 연상 현모양처랑 살래? 동갑내기 싸가지 밤여우랑 살래? <laughs> 말하는 거 봐. 졸비. 이게 몇 시간 정도 했냐고요? 2200시간 정도? 아, 2800? 네, 2800 정도. <clears throat> 야, 뭘 성실하기만 하면 뭘 재미없어. <laughs> 뭔 헛소리라는 거야. 아, 파수들 욕심들 보소. 세상에. 뭐 이미 결혼한 것처럼 얘기하네. <laughs> 아, 나 진짜. 파수들 완전 웃겨. 어? 나 버그 풀렸다. 버그 풀렸어, 이거 버그. 쿠알리스 몇 번 더 먹으니까 풀린 것 같은데? 왜 풀렸지, 근데? 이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다음번에 이러면 안 되는데. 다음번이라니. 펜도를 또 하겠다는 생각이냐, 까마가. 그럴 순 없잖아. 야, 자기 자신한테 물어보는 거 파수 기본 내장 능력 아니냐? 새삼스럽게 그래. 나와! 내가 돌아왔다. 왜 안 맞아? PD 한군님 감사합니다. 5천냥.
한구님 5,000년 감사합니다. 버서커! 버서커가 또 도살자가 도살자. 와, 버서커 버서커. 헤레워드, 레오프리, 가이드 없는 애가 왜 이렇게 많지? 성도 내게 아니겠느냐. 아, 밤짱님 1만냥 감사합니다. 밤짱님 오늘 일찍 오셨는데? 아, 체했나봐. 컨디션이 영 안 좋네. 양배추와 과일과 곡물을 먹거라. 너희들이 건강해야 오래 살고 오래 살아야 나중에 내가 화살이 필요할 때 잡아먹을 거 아니냐. 장기전으로 보는 거지. 아리 포크비어드, 아, 얘 왜 이렇게 뚱뚱하냐 얘가. 응팔에 걸스데이 헬이 나오지 않아? 밤짠이 무조건 봐야지. 했는데.
어? 왜 그래? 아, 그런가? 아, 에이뱅크구나. 초롱이? 이름이 초롱이에요? 성이 뭔데? 화살 적중 난이도 몇이 최대냐고요? 14.4가 최대죠. 그 이상으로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몰라, 내가 16.8도 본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 16.8? 아하. 오! 무서워. 아, 야, 페이크. 트와이스가 가시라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트와이스 이쁘긴 한데 걔네 몇 살이냐 근데? 되게 어린 것 같던데. 화살로 찔러주니까 저렇게 좋아. 아, 얘 버서커 60마리 데리고 다니는 걔 아니야? 아리 포크비어드에? 95, 96이야? 99년생이 있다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쯔위가 99년생이라고? 세상에. 야, 이러다가 태어나자마자 저기 인큐베이터 나와서 걸그룹하게 생겼다, 야. 응? 진짜, 야, 아이돌이 진짜 아이돌이 됐어, 아이돌. 응? 인큐베이터 걸그룹. 그러니까 뮤직뱅크 이런 데에다가 인큐베이터 채가 와야지 뭐. 예. 밖에 노출되면은 병균 저기 되니까 인큐베이터 안에서 춤추는 거야. 응? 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옹알인지. 그 아기 옹알이 하는 것도 이렇게 컴퓨터로 잘만 만지면은 <laughs> 괜찮을 수도 있어. 왜 그 지드래곤 하트브레이커가 그거 그런 거 그렇게 나왔잖아. 응?
세 명의 예언자. 저 여성 예언자 제가 뭐 템 주는 게 있나 근데? 탈론 크레드 캐슬. 게타가 게타가 가이돈이지. 가이돈이 어디 있지 땅? 땅이 없어? 아, 얘 힘든데 그러면. 아씨, 동갑내기를 가야 되나? 또 어딨어 아까 그 누구였지? 이름 뭐였지 아까? 하미다? 하미다. 하미다도 괜찮지. 탈론 크레드 캐슬. 탈론 크레드? 탈론 크레드면 저게 레이븐선 쪽인가? 아니야. 탈론 크레드, 탈론 크레드. 탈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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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론 크레드. 어딨어? 팔콘다크. 근데 게타를 하려면 연애를 열어야 돼. 아, 그래? 아, 여기네? 탈론 크레드 캐슬. 탈론 캐슬이 아니라 <clears throat> 저기 있네. 저 아니 저 내 평화조약을 맺어야 뭐 결혼을 하지. 시그룬 레드엑스 돌아왔네 일로. 탈론아로 돌아왔네. 야, 21살이면 <laughs> 마련 줘. 귀찮은데. 지키기 귀찮은데. 포사드. 포사드 들어왔구나 아까.
아, 잠깐만. 아, 연애를 못 열잖아. <laughs> 아니, 부인을 만나려면 연애가 필요한데 그 연애를 열려면은 부인이 있어야 돼. <laughs> 야, 쟤 못 만나는데? 아, 이 큰일 났네? 아니, 제가 성의 없잖아. 딴 애가 열어주기 기다려야겠다, 씨. 뭐야, 이씨. 언제 오냐? 15일? 답은 소나델이다. 아, 소나델이 또. <clears throat> 소나델 오랜만이야. 당신은 시를 좋아하십니까, 레이디? 아, 얘 걔 아니구나. 아, 그 엘리카탄가 그거는? 에토스의 모든 비단, 포인스브럭의 모든 모피 당신에게 주겠소. 오? 별로 안 좋아하네. 그 나쁜 놈이 누구요? 그 놈의 이름을 말해보시오. 저는 그런 말 하지 않을 거예요.